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모임마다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 모이는 이유는 배우기 위함입니다. 또 군, 군인들이 부대에 모이는 이유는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나라와 국민들을 어, 위험에 빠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키기 위함이 목적입니다. 또 의원들이 국회에 모이는 이유는요, 나라의 일을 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목적이지 모여서 싸움과 편가르기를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모임 가운데 있는 이유는 오늘 성경에 밝히는 대로 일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모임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삶은요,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성도들의 모습이고요. 그들이 모였으니 당연히 그 모임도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한 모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아무리 봉사를 잘하고 친교를 잘하고 좋은 프로그램과 행사가 있다고 한들 그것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목적과 이유와 우선이 되지 않으면 무엇인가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요, 예전의 교회들이 교회다운 모습으로 인정받았던 이유들은요, 그 교회 안에 돈이 많은 사람이 있어서가 아니라 유력한 자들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안에 좋은 프로그램과 행사가 있어서가 아니라 만나는 모임마다 행사마다 성도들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하나님으로 그 주셨던 그 감동과 감격과 은혜와 사랑을 모이는 자리마다 쏟아내었기 때문에 세상이 보기에도 저 사람들의 모임은, 저 사람들이 있는 곳은 하나님이 있는 것 같다라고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시편 백사십구 편의 말씀처럼 모이는 곳마다 거룩한 모임이 되셔서 그곳 가운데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이 성장해야 합니다. 믿음이 자라나야 하고요. 계속해서 천국의 소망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확고해져야 하는데 그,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의 시작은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결국과, 결국과 나중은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결론에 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긴 시간 동안 보아왔던 이 시편의 모든 말씀 가운데 이제 마지막 후반부로 가고 있는데 이 백오십 편에 가까이 갈수록 계속해서 할렐루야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시편의 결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시작이 또 믿음의 시작이 어떠한 모습이었는지는 모르지만 결국에는 그 시작의 끝, 시작과는 다르게 인생의 결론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여러분들의 결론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밝히시고 있는 것은요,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당신의 이름이 높여지는 곳에 오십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새 노래라는 것은요, 어, 가수가 컴백을 할 때 새로운 앨범이나 곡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새로운 노래, 노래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날마다의 삶 가운데 새로운 고백으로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을 새 노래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요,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성경에서 말하는 새 노래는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속량을 받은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감동과 감격으로 날마다 쏟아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간증과 기쁨의 노래가 새 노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이 새 노래가 끊기지 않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시간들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서 도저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경배할 수 없는 상황과 마음이 있을지언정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셨던 그 은혜와 감격은 마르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마땅히 올려드려야 하나님에 대한 새 노래가 끊기지 않고요, 그 새 노래 가운데 하나님을 경배하고 기쁘게 하여 드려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그 능력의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요, 우리의 새 노래 가운데 어, 우리의 새 노래 가운데 하나님이 받으시고자 하는 그 교통함의 모습이 있는데요, 우리 사 절과 오 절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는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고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요, 오 절에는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요, 하나님은 우리로 말미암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통하는 그 기쁨의 은혜가 있어야 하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깊어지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새 노래로 찬양하는 삶은 어떠한 결과를 낳게 됐냐면은요, 육 절과 구 절부터 그 모든 것들이 드러나 있는데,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손에는 두 날 가진 칼, 즉 양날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능력으로 세상을 바꾸게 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새 노래의 능력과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요, 그것으로 모든 나라를 벌하고 그들의 왕들은 사슬로, 귀인은 철고랑으로 결박을 하고요, 기록된 대로 그들을 처형할 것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깊이 동행하여 주시는 기쁨으로 날마다 모임마다 하나님에 대한 새 노래가 있는 그 능력의 사람들은요, 세상 가운데 선한 기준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의 모습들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할 것들이 그런 것들인데요. 이 우리나라의 이제 아픈 과거가 되겠지만, 대통령이 계엄령을 서명해서 대통령이 지금 이러한 악한 모습의 결과까지 만들어 가는데 정말 대통령 한 사람의 잘못인가, 국회의원들이 정말 정치를 잘못해서 이 사단이 난 것인가를 우리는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할 때, 사실은 우리가 선한 기준으로 이 세상을 만들어 가지 못한 결과는 아닌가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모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그 모임마다 하나님 주신 새로운 능력과 힘으로요, 이 세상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우지 못했기 때문에 파생된 결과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아닌가 고민해 보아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요, 또 모임마다 새로운 노래들의 능력이 회복되어 주셔서요, 그 일들로 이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 새 노래의 간증으로 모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교통함이 있는 자들은요, 결국에는 세상 가운데 악한 것을 악한 것이라 하고요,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이라 하고요, 결박되어야 할 것들을 결박되게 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주시는 그 놀라운 영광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러한 힘과 능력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났던 그 사랑의 간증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로 말미암아 뿜어져 나오는 그 새 노래가 결국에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법칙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능력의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고 세상의 나라와 능력자들에게 짓눌려 사는 이유, 힘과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 계속해서 돈의 논리와 음란과 쾌락의 기준, 인간 중심의 흐름으로 이 세상이 흘러가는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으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들이 멈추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복해야 하는 가장 첫 번째 모습은요, 우리의 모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입술이 멈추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구 절에 보면은요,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영광의 모습이 그런 것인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받으시고자 하는 영광의 모습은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경배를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에 원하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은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칙이 무엇인지를 이 세상 가운데 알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요, 받았던 그 사랑과 은혜를 세상 가운데 계속해서 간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노래 가운데 마음을 담아내면은요, 그것이 결국에는 이 세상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음 세대 가운데 물려주는 세상의 모습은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멈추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경배하며 노래하였던 입술이 우리 후세들에게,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삶의 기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모임마다, 시간마다, 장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삶의 모습들을 지켜내 이 모습, 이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결론이 오늘 시편의 마지막처럼 계속해서 할렐루야로 끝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임마다, 모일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이 아버지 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사랑과 은혜를 자랑하고 드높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나라의 기준을 세우시고자 할 때, 이 나라의 회복을 일으키시고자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삶의 간증들이 있는 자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내 입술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노래가 마르지 않도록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힘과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